안녕하세요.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며 삼월 둘째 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. 오늘 오후 예배 시 전도특공대 발대식이 있습니다. 복음의 열정이 하나로 모아져 전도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대하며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. 이번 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전도특공대로 모입니다. 교구장, 순장, 권사, 집사, 권찰은 반드시 참석을 부탁드립니다. 십육 일과 이십일 일 오전 열 시 입주 전도 세미나가 있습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석을 바랍니다. 사월 십육 일 부활주일에 성경 골든벨이 진행되며 출제 범위는 신명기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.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명령입니다. 새 생명이 움트는 봄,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